여기 대면은 처음 하는 거고 유튜브에서는 이제 자주 보는 거예요. 여러분 유튜브에서 자주 보시죠? 네. 그래서 우리 연산농약사 김건우 사장님이십니다. 여기 지금 팔십이 개 품종이 있답니다. 자세히 살펴보시고요. 어, 좀 참고의 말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 박수 좀 쳐주세요.
네네. 네, 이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연산농약사를 뭐 아버지가 사실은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 같이 대를 이어서 하고 있는 아들 김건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이제 농약사를 하면서 기존의 농약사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시범포 고추 농장, 농사라는 게 직접 해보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사실 농약사만 해서 백 퍼센트 다 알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시범포를 해마다 하고 있고요. 하고 있다가 야금야금 하다가 보니까 이제 재미가 들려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올해 이제 시범포 농사만 한 만 천 주 정도를 하고 있고요. 아마 개인적으로 하는 그 육종 회사를 제외하고는 전국에서 제일 큰 규모의 팔십이 개 품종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일 큰 규모의 시범포 농장을 농약사를 하면서 육묘장도 하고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는 크게 두 가지로 올해는, 올해는 두 가지로 분류해서 나눠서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밭은 사월 십이일, 십삼일 이틀에 걸쳐 갖고 터널, 터널 시범 포장을 한 밭이고요. 예, 여기는 열한 가지 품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밑에서 많은 품종, 많은 품종을 본 다음에 좋은 거를 선발해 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쪽 위쪽 밭으로 갖고 올라와서 터널에 가서 극한으로 한번 끌어내 보는 방법을 하고 있고, 해마다 이제 요 방식을 채택해서 할 거고요. 항상 저 밑에 밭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밑에 밭에서 지금 이제 테스트, 실제 노지 테스트는 저기니까 저기서 열 가지를 또 열 가지는 열다섯 가지는 끌어내서 내년에 다시 여기다가 이제 시범포를 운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실 기존에 하시는 것보다 훨씬 잘 돼 있을 텐데요. 터널이기도 하지만, 어, 터널 하는 축에서도 거의 탑 정도, 탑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 되면 이제 전국에서 뭐 일, 이등을 한다, 뭐 한다, 뭐 이렇게 할 정도 논할 정도의 밭인 거고요. 어, 품종마다 굉장히 특색이 있기 때문에 그 우리나라 현재 고추 농사 평생 지셨겠지만 그 고-, 고추 질 때 그 품종 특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는 데가 별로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제 해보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키도 크고 어디는 막 잎이 넓고 어떤 건 막 가지가 많이 벌어지면서 많이 달리는데 칼슘 엄청 많이 나오고 다 다른데, 그동안 기존에는 종자회사들은 장점만 그것도 그 부각시켜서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여기 와서 보시면은 어, 고추가 어떻게 자라는지 저도 많이 느끼거든요. 정말 다른 모습으로 자라고, 그러니까 자라고 있고요. 어쨌든 그걸 기반으로 품종 테스트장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또 이제 하나 걸쳐서 요즘 이제 핫한 코리아아그로 제품들을 이용해 저희가 솔직히 백 퍼센트는 아닌데 한 열 개 있으면 아홉 개는 지금 코리아아그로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예, 그걸 통해서, 어, 일반 분들과는 다르게 저희가 점적호스 깔고 점적호스 저 물을 일주일에 참고로 다섯 번 줍니다.
예, 다섯 번. 오늘 아침도 비 오는 거 알면서도 줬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일반적인 상식과는 다른, 다른 방법으로 관주비료도 일주일에 세네 번, 많으면 다섯 번 줘요. 그러니까 쪼개서 굉장히 소량 맹물을 안 준다 해서 이렇게 주는 최신 농법을 이용해서 농사를 짓고 있고요. 예, 일반적인 상식과는 조금 다른, 물 많이 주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예, 그거와는 다르게 농사를 짓고 있는데, 어, 그렇게 해도 되냐? 이렇게 많이 물으시는데, 이제 저는 이제 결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예, 보시면은 이 윗밭도 그렇고, 이제 밑에 밭도 그렇고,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어, 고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거 이제 트리플 엑스, 여기는 이제 바른시드라는 곳 세계 품종, 그리고, 어, 요즘 올해 사실 가장 핫했던 그 다나시드의 올복합, 그리고 파만농의 티탄 대박, 티탄 스트롱, 티탄 예스, 그리고 농우바이오의 순환칼탄 초특급, 그리고 저기 리치칼탄, 이렇게 여기는 열한 개 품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품종이 어떤 특색이 있구나 좀 보시면 될 거고, 참고로 설명만 간단히 드리면 이 품종은 트리플 X라는 품종이고, 개인적으로는 이 품종이 굉장히 이제 재배도 쉽고 키가 좀 크지만 잘 됐다고 생각은 하는데, 보통 보면 이제 키가 엄청 크잖아요. 예, 그리고 이런 품종 하실 것 같으면 미리 알으셔야 돼요. 다, 반드시, 어, 대 같은 걸 높게. 얘는 키가 작게 크면 농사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 절간 길어진다고 막 절간 어떻게 억제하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 많은데, 요런 품종은 절간이 억제가 되면 오히려 농사가 안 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요런 품종을 하실 땐 반드시 봉을 높게 받고, 어, 그리고 얘는 그 키는 큰 대신 과도 엄청 큰데 분지성이 좀 약합니다. 분지성이 좀 약하니까 이런 품종 하실 때는 반드시 곁순을 두세 개 정도 남겨놔서, 분지성이 약하다는 게 수량성이 떨어지는 건데 수량성을 확보, 확보를 해준 다음에 그 수량성, 그러면 이제 곁순을 남겨놓은 순간 그, 그 바로 이제 추비, 추비를 열심히 줘서 과 사이즈를 좀 줄여지지 않는 노력을 하시면 굉장히 이제 우수한 수확을 할 수 있는 품종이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지금 품종마다 다 재배 방법이 미세하게, 미세하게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갖고 나한테는 어떤 품종이 좋나 한번, 지금 제가 밑에 밭은 사실 다 이름표를 못 붙여놨는데 급하게 지금 윗밭이라도 붙여놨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저 끝부터 끝까지 있으니까 일단 한번 둘러보시고 밑에 밭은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간은 몇 센치예요?
어, 여기는 기본적으로는 사십을 올라가 했는데 사실 외국인들에서 백 퍼센트 되지는 않았고요. 어, 근데 품종마다 이 주간 간격도 원래는 달라져야 돼요. 근데 여기는 시범 포장이니까 그냥 똑같이 했어요. 예, 똑같이 해야 어떻게 나오는지 이제 공정한 거니까.
이랑은?
이랑은 여기는 고추와 고추를 백팔십을 놨어요. 네네. 근데 이렇게까지 놓을 건 없어요. 백오십 이상만 되면 아주 훌륭합니다. 예, 근데 저희는 어쨌든 시범포 밭이기도 하고, 저희는 또 <laughs> 잘하니까 이렇게 막 이 수세가 이렇게까지 커져요. 그러니까 더 이렇게 큰 건데, 일반적인 농가분들은 사실 이렇게 고추와 고추 기준으로 백오십 이상만 놓으셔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네네.
주간 간격은 품종에 따라서는 오십 센티미터를 권장하는 것도 있고, 어, 조금 분지성이 떨어지는 건 한 사십 정도만 놔도 되는 것도 있고, 예, 다 달라요, 품종마다. 그거는, 예, 고추를 보면서, 예, 고추를 보면서 그 가지 분지성에 따라서 제가 추천을 다르게 드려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 파악이 돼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이런 걸 알려주는 데가 어디도 없다 가 문제인 거죠. 농업계가, 제가 이제 가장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농업계가 몇십 년 저희 아버지, 저희 할아버지 세대부터 계속 내려왔는데, 이런 거에 대한 연구나 알려주는 데가 아무도 없어요.
그럼 사월 십일일이면은 이게 며칠 모, 모종이
네네. 모종은 한 팔십오 일 정도에서 구십 일 정도로 들어갔고요.
팔십오.
저기 품종만 한 육십 일 모종 갖고 심었어요. 예, 없었어, 없어가지고. 네네. 그래서 저기가 좀 속도는 늦을 거예요. 네네.
그러면 이틀에 한 번씩 관주를 매일
관주는 사실 저는 매일 합니다. 예, 필요하다고 느끼면 저는 하루에 두 번도 해요.
몇 시간?
어, 근데 한 번 할 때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대로 짧게.
아, 짧게 자주.
자꾸 솔, 예, 한 모금 한 모금 한 모금 매일 주는 거예요, 매일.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과습이 안 되죠. 왜냐면 뜨거울 때 여름에 다 마르잖아요. 그래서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 주면은 다음 날이면 다 말라요. 그럼 다시 주고 다시 주고 다시 주고 해서 그때 그때 보통은 관주 비료를 주는데 제 입맛에 맞게 어, 뭐가 좀 결핍이 나온다. 뭐 이렇게 되면 거기 때 조금 조금씩 첨가는 제가 하죠. 그런 것 쪽에는 전문가니까. 네, 그렇게 해서 해내면 요 정도까지는 되시고, 사실 일반 농가분들도 그냥 하카포스랑 관주시설 이런 거랑 뭐 바로 이런 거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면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쫓아오세요. 제가 이제 농가분들 많이 해드리는데.
포스카, 포스카솔.
네, 포스카솔. 네, 포스카솔하고 저는 사실 노바텍을 많이 썼어요. 이제 제가 이제 스스로 마루타가 되려고 올해 노바텍 솔로블을 써봤는데, 예. 근데 기본적으로는 하카포스를 많이 신뢰해요. 저 작년까지 하카포스 백 퍼센트 썼고요. 네, 그래서 어, 올해 노바텍 계속 써보고 괜찮으면 이제 노바텍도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 기본적으로 하카포스를 기준으로 해서 예, 관주 시설만 깔아놓고 한 세네 번 정도 비료를 쪼개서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거, 그것만으로도 쫓아오실 거예요. 나머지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기술인데 여튼 다 잘하시더라고요. 예.
이거 위에 망, 지금 망,
뭐 관주비료라고 그러는 거?
네네.
망은 지금 저게 저 중간쯤 있다가 지금 살살 끌어올린 거예요?
아니요, 그냥 친 거예요. 위로. 예, 여기가 왔을 때 쳤으면 자기가 치고 올라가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뭐 개인 판매만 하는, 이렇게 많이 하는데 소비자들이 맛있는 걸 원해.
네네. 아, 네, 그것도 주, 중요하죠.
그 어느 품종이 맛.
그러니까 그것도 판매했을 때 굉장히 이제 따지는데, 그 맛이라는 게 맵, 맵고 달고 쪽으로 가면 사실 현재 제가 어, 보는 것 중에는 티탄 대박이 가장 반응이 좋아요. 맵고 달고의 상징적인 맛. 덜 매운 거는 아직은 사실 좀 여-, 연구가 좀 필요해요. 왜냐면 덜 매운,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 게 대부분 열의 아홉이 맵고 달고를 맛있다라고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안 매운 거는 그냥 순한 거를 많이들 찾으세요. 근데 현재 최근에는 트렌드가 최근에는 안 매운 게 인기는 분명히 많아요. 그래서 저 올해는 제가 안 매운 것 중에 한 다섯 개 정도 좋은 걸 선발해 놓을 거예요. 예, 일부러.
자, 이리 오세요.
네네.
네네, 그거를, 근데 지금은 변별력이 없기 때문에 안 하는데, 예, 올가을에 제가 만들어 놔갖고 그 상품성과, 예, 확실히 안 매운가, 예, 그리고 숙기까지 해갖고 제가 다 조사해 놓을 거예요.
올가을에 판정. 예.
네네. 자, 이제 밑에 밭을 보여드릴게요. 저쪽도 한번 보셔야 돼요. 네, 어마어마하죠. 자, 여기도 이제 이, 이게 진짜 노지, 순수 노지 시범포고요. 자, 여기는 오월 십일. 예, 빨리 하진 않았어요. 오월 십일이면은 늦, 그래도 늦게 한 편이잖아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어지간한 데보다 엄청 잘 된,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여기가 진짜 시범포입니다. 여기는 이제 팔십이 개 품종이 들어가 있고요. 어, 거의 우리나라 판매력 십 개, 열 개, 열 손가락에 드는 종자회사 중 여덟 개 회사가 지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고 내년에 출시될 것까지 다 있는데 사실 지금 변별력이 있진 않아요. 지금은 변별력 없고 한 칠월 말쯤 가야 그래도 각 고추마다 어떤 차이가 벌어지나 정도가 나오는데 지금은 조금 이른 시기고요. 어쨌든 지금도 초기, 지금 봐야 될 거는 아마 이제 분지성, 고추가 어떻게 갈라지나와 첫 번째 붉어지는 거, 첫 번째 붉어지는 게 이게 조생종과 중조생, 중생종을 가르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 정도만 저는 지금 보고 있고요. 또 하나가 칼슘 결핍이 어떻게 나오냐 그것도 보고 있고, 칼슘 결핍 나오는 거 저희 안 떼내고 있어요. 일부러. 왜? 나오는 걸 제가, 저는 돈을 벌기 위한 농사가 아니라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칼슘 결핍 나오는 것까지 판단을 다 하고 있고, 습기 파악하고 있고, 고추의 갈라진 분지성 파악하고 있고, 고추의 굵기, 굵어도 과피가 또 얇은 게 있어요. 이게 굵은 게 진짜 굵은 건지 아니면 그냥 허, 풍선 같은 건지 이런 것까지 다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오월 십일에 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 위와 똑같은 방법, 똑같은 방법 하고 있고, 관주비로 하카포스 또는 노바텍을 일주일에 최소 세네 번은 주고 있고요. 어, 지금은 수정을 위해서 콤비투, 예, 미량요소와 칼슘, 그리고 질소인산가리가 잘, 이게 밸런스가 잘 맞으면 이렇게 잘 큽니다. 키는, 키는 저희랑 비슷하게 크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저희가 지금 분지가 되게 잘 갈라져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중요하거든요. 분지를 잘 갈라갖고, 한여름 팔월 초가 되기 전까지 얼마나 많이 분지가 잘 갈라지냐에서 수확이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 미끼틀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저희가 이 표지판은 일부만 보철하는데 어차피 지금은 크게 의미가 있는 시기는 아니니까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요, 사장님.
네네.
매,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물 주면서 그,
물은 저는 더 잘 줘, 다 주져요. 물은.
그러면 그, 저, 희석비를 어떻게 해주세요?
네네. 저는 희석 매수를 물양을 갖고 조절하지 않아요. 저는 평수로 계산해요. 네, 왜냐면 몇 평에 얼마큼 들어가냐가 중요하지, 물 많이 준다고 비료 많이 주고 물 적게 준다고 조금 주고 이러지 않거든요.
아, 아, 그럼 삼백 평이면 보통,
그러니까 이백 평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은 일주일에, 일주일에 일 점 오 킬로그램 들어가게 만들어요.
일주일에 일 점 오 킬로그램. 그러면 다섯 번을 주면 삼백 그램씩 다섯 번을 준다는 얘기인 거예요.
아, 그걸 다섯 번 넣었죠.
네네. 그러니까 총량을 늘리는 게 아니라, 네, 총량은 거의 비슷하게 두고 그걸 쪼개는 거여서 맹물을 안 주면, 예, 그럼 걔가 사람도 한 끼 왕창 먹고 일주일 동안 밥 안 먹는 거 아니잖아요.
아하. 하나를.
마찬가지로 똑같은 돈을 쓰더라도 쪼개서 여러 번 주면 나는 귀찮죠.
어,
나는 귀찮지만 결과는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고추가 좋아지는 거. 어차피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수익을 올리려면 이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확실하게. 네네.
방주시설 안 했을 때는
자, 관주시설 안 했을 때도 제가 연구를 마-, 문의가 많이 와서 관주시설 안 하면요, 조금 귀찮게, 귀찮아도, 어, 하카포스랑 콤비랑 살짝 타갖고 엽면 시비만 좀 해주세요. 해줘보세요.
포켓포스요?
그러니까 어떤 개념이냐면은 관주를 안 했을 때가 이만큼 못 크는 건 첫 번째 당연히 물이지만 두 번째는 비료가, 물이 없으니까 비료도 잘 못 빨아먹어요.
예,
예, 근데 그러려면 식물은 뿌리로도 먹지만 잎으로도 먹잖아요. 예, 그 비-, 관주 비료를 하카포스가 사실 고가의 비료인데 고가라는 의미가 흡수율이 좋다라는 걸 잘 먹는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예.
흡수가 잘 되니까 위로 뿌려도 효과가 좋아요.
어.
그러니까 그 비료가 이런 추비로만 하지 마시고 중간에 한 번씩 좀 귀찮으시더라도 하카포스를 엽면시 한 번씩 쫙 자주 해주시면 성장이 더 좋아집니다. 분명히.
농약이랑 같이 해도 돼?
네? 네, 괜찮아요.
농약이랑 같이 해도
네, 같이 하셔도 괜찮아요.
아, 여러 가지 상관없,
다만 칼슘하고만 섞지 않으시면 돼요. 네, 비, 관주 비료, 비료랑 칼슘이랑 섞는 게 아니에요. 그거 이외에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예, 그런, 그러니까 사실 거기서 좀 고-, 문제는 생기죠. 왜냐면 칼-, 거의 매주 칼슘 주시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한 번씩 번거롭더라도 한 번 더 해야 돼요.
아, 따로?
네네. 근데 그, 그 귀찮음을 감당을 해야 어쨌든 농사가 잘 되는 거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팔십 년이 뭘로 쓰고 있어요?
저는 캔마그, 위로는 캔마그를 주고요. 밑으로는 루트칼 줘요. 그리고 요즘은, 요즘부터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은 루트칼을 줘요. 네네. 지금부터는 또 온도가 올라가면은 칼슘 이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칼슘 결핍을 막으려면 루트칼을 줘야 돼요. 근데 요즘까지는 잘 안 줬어요. 칼슘 결핍 좀 나오라고 일부러 안 줬는데 지금부터는 줄 거예요. 이미 칼슘 결핍 나오는 품종은 전 이미 체크가 됐어요.
칼슘 같은 거는 매번, 매주 똑같은 걸 계속 줘도 상관없어요?
칼슘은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네네.
어.
캔마그나 스팁도 괜찮습니다. 캔마그랑 스팁.
스틱?
네네. 스팁이라는 칼슘제가 있는데, 네네.
아, 코리아 아그로 모두 싹
여기, 여기, 여기에다가 뚫고서 이렇게 요 비료를 주려고 그러는데 뭘 줘야 돼요?
네네. 엔텍 베, 엔텍 퍼펙트 또는 베이스. 일반 비료 주면, 일반 비료는 한 이십 일 정도 가요.
네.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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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엔케이 비료.
엔케이 비료 주셔도 돼요. 되는데, 이제 제 권장은 그걸로 준다는 거고, 엔케이 비료로 줘도 되는데, 엔케이 비료를 주면 더 자주 줘야 돼요.
더 자주 줘야 돼요?
네네. 엔텍, 엔텍으로 주면 그래도 조금은 더 여유가 있고요.
아, 엔케이.
예, 엔텍은 보통 한 육십 일 정도 가는데, 이렇게 장마철엔 육십 일까지는 못 가요.
아,
그러니까 그래도 엔텍은 한 사십 일 정도에 한 번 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삼십 일, 사십 일 사이 주면 되는데, 일반 비료들은 한 이십 일이면 줘야 돼요.
네. 이십 일에.
삼백 평에 하나 주면 돼요?
네네.
어, 네, 추비 줄 때는 그냥 그 정도인데 삼백 평 하나가 의미는 별로 없어요. 누군가는 삼백 평에 막 엄청나게 많이 심고 누군가는 조금 심잖아요. 그러니까 삼백 평 하나보다 주수. 주수가 더 정확한 것 같아요. 한 주에 저는 한 십오 그램 정도 주라고 이야기 말씀드려요.
누구는 뭐 요소 비료를 추비로 들어가던데.
요소 주면 이제 요소가 질소질 주는 거라, 예, 기본적으로 애들이 가장 주식은, 그러니까 식물의 주식은 질소가 맞으니까 그렇긴 한데, 자, 어떤 느낌이냐면 하나를 주면 반찬은 골고루 먹어야 되는데 질소만 주는 느낌인 거예요.
예. 예. 아.
그러니까 눈으로 볼 때는 잘 크죠.
예.
잘 크는데 반드시 다른 거를 안 줬기 때문에 결핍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엔케이비 또는 엔텍 베이스나 엔텍 퍼펙트는 질소 인산가리가 다 들어있는데 요소는 한쪽만 먹는 거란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네네.
지금 그 지금 저는 게 요소예요, 그거 앞에?
아니요, 엔텍 베이스 줬어요, 저는. 근데 퍼펙트가 더 좋을 수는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네.
퍼펙트가 더 좋지.
네네. 근데 저는 베이스를 줬어요.
가격이, 가격이 비싸요.
네네.
그래서
돈이 없어갖고 이걸로 준 건 아니고요. <laughs> 네. 퍼펙트가 좋아요, 좋기는.
아.
네네.
엠피에스.
네, 저는 키를 조금 더 키워줄 생각으로 베이스를 줬어요.
저는 올복합을 심었는데
지금 이제
네네.
키는 많이 크고 절단이 엄청 길어요.
네네. 네네.
어떻게 해요?
올복합은 원래 조생종 중에서 수세가 제일 있는 편이에요.
예.
그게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근데 분지성이 조금 떨어져요. 가지가 그렇게 많이 벌어지진 않고 과는 좋잖아요.
네, 예.
근데 키가 너무 크면 기본적으로 칼슘하고 그 규산 조금 섞인 거 주시면 좋아요. 규산.
규산황이라는 거.
어, 근데 뭐 어떤 제품이든 규산의 성분이 들어있으면 좋고요.
예.
그리고 지금쯤 인산가리 살짝 한번 쳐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쯤.
인산가리라고 따로 파는 거, 그거 사가지고.
네네. 별로 안 비싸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보고 이제 코리아그로에서 뭐 뭐죠?
어.
퍼펙트 에이스 뭐 이런 거 주셔도 괜찮고, 예, 그런 거 주셔도 괜찮고요.
어, 인산가리를 같이 약할 때 섞어가지고.
네네. 네네.
아, 예.
네, 그런 거 하셔서 조금 억제만 살짝 해주면 되는데, 근데 너무 누르려고는 하지 마세요. 올복합도 기본적으로 수세가 있는 품종이라 너무 누르려고 하다가 수세가 꺾여버리면 다시 회복하기가 힘들어요.
어.
예, 그러니까 정말 살짝만, 미세하게만 주는 거예요.
절단이 상당히 길더라고요.
에, 올복합, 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생종 애들이 수세가 좀 더, 전체적으로 약한데, 올복합이 수세가 조생종 한정에선 제일 큰 품종이에요. 예, 그래서 인기가 많은 거예요. 잘 자라니까, 사실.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청양 혹시 십이 종은 없어요?
청양도 다 있어요. 청양도 열두 개 품종 저쪽에 있어요. 네, 끝에. 참고로 청양고추도 따로 있어요. 따로 열 몇 개 해놨어요. 아, 그리고 내년에 드디어 최초로 복합 내병계에다가 플러스 청고 내병계도 나와요. 청고 내병계. 내년에 아마 최초일 겁니다. 지금 여밭에 네 개 들어가 있어요. 네 개 들어가 있는데 아직은 볼 게 별로 없어서 제가 그냥 말만 들으는 건데 아마 출시가 한 두 개 정도는 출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봤을 때는. 그럼 이제 드디어 청고 내병계 시대가 내년부터 열려요.